할렐루야, 하늘교구 백현희 집사입니다. 이 자리에 서서 간증할 것이라 상상도 하지 못한 저를 새파랗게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간증할 수 있게 허락하시고 하나님께 영광 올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저는 믿지 않는 가정에서 태어났습니다. 제가 태어날 때 복수가 차서 병원에서는 위험하다고 준비하라고 했습니다. 저희 엄마는 그때 당시 구세군 교회를 다니시는 고모 생각이 났고 고모에게 전화해 말씀을 드렸더니 교회 담임 목사님께서 오셔서 기도를 해주시고 며칠 후에 복수가 찬 배는 정상이 되었습니다. 이 체험을 한 후 엄마는 하나님을 믿게 되었고 교회를 다니셨습니다. 하지만 사는 것이 너무 힘든 엄마는 신앙생활을 제대로 하지 못하셨고 주일 성수도 온전히 지키지 못했습니다. 엄마의 신앙 모습을 보면서 저 또한 교회의 중요성을 알지 못했고 삶이 힘들어도 하나님을 찾아야 할 생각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세상이 좋아 방탕한 생활을 하며 젊은 시절을 보냈습니다. 그런 저를 하나님께서 지금의 남편인 명집사를 통해 불러주셨고 이천오 년 구월부터 삼마교회를 다니게 되었습니다. 신혼집이 인천인 저는 남편이 아니면 교회를 갈 수가 없었고 남편의 요구에 철야 예배와 주일 예배를 간신히 지키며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몇 년을 영적인 교회를 다니면서도 하나님을 만나지 못했고 성령을 왜 받아야 하는지조차 알 수 없었습니다. 그렇게 신앙생활을 하던 저에게 하나님께서는 저를 만나주시고 성령을 주시려고 훈련하시기 시작하셨습니다. 저희 친정아빠는 혈기와 분노, 불만불평, 미움이 많은 분이셨습니다. 그 모습을 보고 자란 저는 아빠를 닮지 말아야지 생각하며 살았는데 하나님 안에 들어와 보니 아빠의 모습과 똑같이 행동하고 있었습니다. 그 저주를 끊지 않으면 삼, 사 대까지 저주가 흐른다는 말씀이 믿어질 정도로 저희 혈기와 분노는 대단했습니다. 교회를 다니고 주일 예배를 지키면서도 무엇인가 가슴에서 올라오면 참지 못하고 남편과 자녀에게 소리를 지르며 막말을 하고 자녀를 때리며 혈기를 냈습니다. 그러던 중 하나님께서는 저에게 큰아들 준영이를 통해서 경고하셨습니다. 엄마, 자꾸 우리한테 화내고 소리 지르면 하나님이 우리 데려가신대 라고 아이의 입술을 통해 말씀하셨습니다. 그 소리를 듣고도 저는 변하지 않은 채 똑같이 남편과 자녀에게 행동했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저에게 또 기회를 주셨고 부흥의 기간에 부흥 강사님을 통해 목사님과 상담하라고 하셨습니다. 목사님과 상담을 하던 중 큰아이의 말씀을 드렸고 목사님께서는 저보고 당장 통곡하고 회개하라며 일 년 한 끼 금식과 일 년 한 주에 한 번 철야를 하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목사님 말씀을 듣고 제 마음에 죽으면 죽으리다 하는 생각이 들며 말씀에 순종하였습니다. 신앙생활을 하면서 새벽 예배와 금식은 절대 하지 못한다고 입술로 고백한 저에게 하나님은 제가 하지 못하는 것을 하게 하셨고 저를 다듬어 가시기 시작하셨습니다.
새벽 예배와 금식, 철야 기도를 통해 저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도 하며 찬양도 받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시간이 너무도 행복했습니다. 기도를 한 시간도 제대로 하지 못한 제가 이 훈련을 통해 기도 시간이 늘었고 사람에게 말하기 좋아하는 제가 하나님께 기도하며 변해가기 시작했습니다. 혈기를 내는 횟수가 줄어들고 급하고 다혈질인 성격이 부드러워지며 온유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세상 노래가 끊어지지 않는 저에게 데이비드 차 말씀을 통해 내 안에 유발의 영이 나가는 은혜도 주셨습니다. 세상 노래가 끊어지자 저의 입술은 찬양하는 입술로 바뀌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저를 낮이나 밤이나 교회로 불러주셨고 매주 월요일 오전 열한 시에는 세례 권세라 집사님과 함께 교회가 하나님을 만나는 날로 정하며 이 년 동안을 기도하게 하셨습니다. 그 후로 셀에는 영혼의 열매가 맺어지며 부흥하는 축복을 주셨고 셀 지체들의 삶에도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셨습니다. 이천십삼 년 한 해는 하나님께 순종하는 훈련을 받으며 세 가지의 기도 제목에 응답도 받은 해였습니다. 하나는 남편의 사업장을 놓고 기도하였는데 주일 예배 창세기 삼십이 장 야곱의 말씀을 통해 시월에 응답하셨고 사업자금과 사무실을 예비해 주셔서 현재 삼마 메디칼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친정 아빠가 하나님을 만나 변하여 새 사람이 되는 것이 기도 제목이었는데 십이월 육일 금요철야 예배를 통해 아빠의 기도를 하던 중 내가 시행하리라 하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세 번째는 제가 변하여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것이 기도 제목이었는데 모세 오경 훈련을 통해 내 삶에 항상 불만과 불평이 많은 저에게 창세기 훈련을 통해 하나님께, 하나님께 주권을 세워드린다는 것이 내 삶도 하나님께서 허락, 허락한 것이라 생각하니 마음이 평안해졌습니다. 김윤희 바이블 교수님을 통해 훈련을 받으면서 저희 생각과 마음을 주님께서 바꿔주시고 말씀에 중심되어 살게 하셨습니다. 물질의 간증도 주셨습니다. 이 년 전 저희 교회에서 총동원 전도 축제가 있었는데 전도사님께서 전도 후원금 때문에 금식하시며 기도하시던 중 저희 부부가 생각이 나셨고 백오십만 원의 전도 후원금을 섬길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앞뒤 보지 않고 순종하였더니 그날 저녁 명집사의 아는 분을 통해 백오십만 원이 생겼습니다. 이번에도 사업을 응답해 주신 주님께 감사하여 사업 자금의 십일조를 주님께 드리기로 마음먹고 새벽성이 끝나는 마지막 날 헌금하려고 생각하던 중 담임 목사님께서 탑차 말씀을 하셨고 먼저, 먼저 마중물이 되어 섬기는 분이 복있다 하시며 어느 교구가 탑차를 살지 보시겠다고 하시는 말씀에 저희 부부는 우리가 먼저 마중물이 되어 섬기자 하는 마음이 들었고 무엇보다 한우 교구가 탑차 일 호가 되어 전도했으면 하는 마음이 왔습니다. 작, 작정한 헌금에 더 주님께 섬기기로 했고 선포할 때마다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체험했습니다. 너무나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또한 이십오 년지기 친한 친구를 전도하게 하시고 지금은 그 친구가 믿음의 사람이 되어 저를 돕는 동역자가 되었습니다. 정말 저는 하나님을 만나 많은 축복을 받은 사람입니다. 사단의 종노릇하며 마음의 상처와 눌림이 많은 저를 주님께서 자녀로 택하여 불러주시고 저의 더러운 죄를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보혈로 다 씻어주시고 하나님을 만나지 못했더라면 이미 이 세상 사람이 아닌 지옥에 있을 저인데 하나님 안에서 기뻐하며 감사하며 기도하며 살게 해주셨습니다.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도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저는 남편 명영진 집사의 사업장을 위해 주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삼마메디칼 사업장이 세계 만방에 주님의 복음을 위해 쓰임받는 사업장이 되게 하소서라고요. 올 이천십사 년 십일조 오백만 원을 드리며 반드시 십일조 천만 원을 드리는 그날이 얼마 남지 않았음을 믿습니다. 이제 저는 올 한 해를 기도와 전도만 하려고 합니다. 하나님께 받은 그 사랑, 세상에 나가 저 같은 삶을 사시는 분들에게 전하려고 합니다. 이제는 일 분 일 초 주님이 없으면 살지 못하는 사람으로 변하였고 항상 주의 거룩한 성전에 있게 하시고 악인인 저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시켜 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적인 교회와 좋으신 목사님을 만나게 하시고 사랑이 많으신 고연희 전도사님과 믿음의 남편, 셀 식구들, 좋은 집사님들을 만나게 하신 주님께 감사하며 천국 가는 그날까지 믿음 잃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기쁘게 하며 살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